안녕하세요. 계속 보면 부자되는 희망복덕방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강동구에 있는 강변 그대가 리버뷰 아파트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찬찬히 소개해드릴 거니까요. 국민평수 아파트 잘 보시고 필요하신 분은 입찰에 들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강변 아파트답게 강변을 따라갑니다. <laughs> 네. 음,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름 참 잘 지은 것 같아요. 그죠? 그대가 리버뷰. <laughs> 리버뷰 이렇게 나오죠. 네. 그대가. 음. 여기가 이제 강변 옆은 조금 이, 이 뭐죠? 공해나 이런 게 조금 덜하죠. 예, 조금 씻김이 있으니까. 어, 그래서 이렇게 바다 한가운데인 그 제주도나 뭐 해외 괌이나 이런 데 가면 공기가 맑잖아요. 예. 여기도 조금 이제 그런 아파트입니다. 단지 안내도 예. 동이 많지는 않죠. 깨끗하고 뭐 여기 새도 있네. 깨끗하고 고급지게 지었어요. 몇 년도 건가요? 이게 이천칠 년에 지었구나. 이천칠 년에 지었으니까 이렇게 깨끗하죠. 아파트가 어, 새 아파트 같네. 그죠? 지상 주차장도 있고 이렇게 뭐 오가며 쉴 때도 좀 있고 음. 우편함 옆에 또 이렇게 뭐 좀 챙기라고 이런 것도 갖다 놓고 그러셨네. 예. 어린이 놀이터입니다. 정글짐. 요런 거 있는 건 조금 새 아파트예요. <laughs> 애들 놀이터에. 음, 여긴 또 지하 주차장 내려가는 데고요. 음, 완전 숲세권으로 여기는 해놨네 또, 그쵸? 나무가 참 풍성하고 많아요. 조경도 이렇게 해놓으시고. 아우, 여기 배드민턴장도 있습니다. <laughs> 여기 강변 그대가 아파트는요, 조금 이렇게 숲이 굉장히 많아. 그러니까 물도 많고 나무도 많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파트 주변으로. 요 항공뷰인데요. 바로 여기잖아요. 그죠? 여기 아파트를 보면 바로 강변북로에서 들어가기 굉장히 편하겠죠. 예, 예를 들면 조금 이제 뭐 외, 저, 올림픽대교 왔다 갔다 할 때 천호대교로 쏙 들어가기도 하고, 아무래도 지방을 다니시는 분들은 여기 굉장히 편할 거예요.
여기부터 또 막히기 시작을 하잖아. <laughs> 그래서 지방 갔다 올 때면 여기부터 막혀가지고 저기 올라오면 아주 강변북로 타고 올라오면 아, 힘듭니다. 근데 접점 지역으로 참 좋은 것 같아요. 바로 쏙 들어가면 돼요. 어, 집이 엄청 많죠. 자, 그 지하 주차장이고요. 깨끗한 주차장, 그쵸? 층고가 약간 높은 것 같다. 예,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바로 옆에 신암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와, 기초학력 향상 우수학교 교육장 표창을 받은 학교네요. 네, 아이들 노는 소리가 아주 밝게 들리는 것 같아요. 한강공원 도보 팔 분이면 간대요. 그죠? 걸어서 팔 분 바로 그 옆에 한강이잖아요. 어, 한강에서 쏙 들어오면 집이고 그런 거죠. 이공이삼 타경 오육공오사 번의 사건번호를 가지고 있고요. 최초 감정가 십사억, 지금 십일억 이천, 이십 퍼센트 저감된 금액입니다. 자, 대지권은 십사 점 팔팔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이십오 점 칠일 평. 그냥 우리가 국민평수라 그러죠. 서른두 평형 아파트 뭐 이렇게 서른두 평, 서른세 평 뭐 이런 아파트, 어, 기본 아파트입니다. 네, 소유자 이땡땡, 채무자도 같은 분이시고, 네, 은행에서 요번에 이제 경매 들어왔겠죠. 이천칠 년 삼월 이십일일 날 보존 등기가 들어갔고요. 예. 그리고, 어, 전용 면적은 이십오 점 칠일 평, 대지는 십사 점 팔팔 평이다. 총 다섯 개 동이 있고요. 이백이십오 세대가 살고 있습니다. 자, 바로 여기에 다섯 개 동, 여기 하나, 둘, 오 동, 사 동, 삼 동, 이 동, 일 동 중에 여기 요 삼 동에 나와 있는 경매 물건이에요. 삼 동 중에서도 요 라인 건데, 요 라인 이 집인데, 자, 북서향으로 향이 북서로 나 있습니다. 한번 내부 좀 볼까요? 요렇게 돼 있는데요. 자, 동서남북으로 따졌을 때 여기가 이제 안방 방 하나 있고, 그쵸? 여기 두, 방 두 개, 방 삼 이렇게 세 개 있는데, 예전으로 보면은 이제 기본, 가장 기본 평수의 아파트죠. 근데 여기 거실이 넓을 것 같아. 그리고 주방이 요렇게 조금 돼 있는데 여기에 조금 뭐가 가려져 있겠죠? 가려져 있지 않다면 약간, 약간 뭐 식탁으로든 뭐든 뭐 요렇게 좀 이렇게 가려주는 것도 괜찮다. 어, 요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거실이 북서향이잖아요. 우리가 왜 예전부터 남향집, 남향집 이러잖아요. 그럼 여기 얘는 북서향집이래, 북서향집. 그쵸? 그런데 그 저기 압구정 현대아파트도 북향인 거 아시죠? 어, 이천이십사 년 구대운이 들었으면서 아주 굉장히 뜨거운 운이에요. 이 구대운이. 뜨겁습니다. 화기운이에요. 그래서 요런 북서향집 괜찮습니다. 네. 내가 또 우리 가족들이 많이 화기운이 많은 가족들이다 그러면 더 좋겠죠. 도움이 되는 집이겠죠. 네, 그런 것도 좀 따져가면서 집을 보실 때는 아, 요런 정도면 우리 가족한테 좀 맞겠다, 이런 것도 보면서 좀 가시면 괜찮아요. 물기운이 많은 좀 추운 이런 분들이 가기에는 조금 그런 집이에요. 그렇지만 구대운에는 아주 좋은 집이다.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여기에 천호역이 있고 암사역이 있어요. 물건이 바로 여기 있는데 초등학교도 가깝고, 그쵸? 중학교도 가깝고, 뭐 초중이 다 십 분 이내네요. 그쵸? 그 다음에 암사역 십 분 정도 거리. 어, 그 다음에 여기 천호역은 어, 이십 분 정도 거리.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뭐 걸어서 가겠어요? 그냥 꼭 굳이 오 호선을 타는 게 아니라면 암사역에서 타겠죠. <laughs> 가까운 데서. 바로 옆에 이렇게 한강이 있습니다. 이 우리가 입찰가를 산정하기 전에 이제 여기 시세를 좀 봐야 되잖아요. 여기 시세가 얼마 정도야? 그러면 이십사 년 삼월 딱 눈에 띄는 게 십삼억 천오백. 이십삼억, 이십사 년 이월에 십삼억 삼천 했다가 취소를 했네요. 그 다음에 작년도 이십삼 년 십이월엔 십삼억 삼천오백. 대략 십삼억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그쵸? 어, 요게 이제 매매 실거래가고요. 매매 시세를 보면 매매 시세도 상위 평균이 십이억 육천, 일반적으로 십일억 칠천오백, 하위가 구억 칠천. 그런데 이게 케이비 부동산 시세인데요. 구억 칠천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나와 있는 물건들을 보면은 똑같은 평수거든요. 똑같은 평수에 백이 동에 구 층이 십삼억 육천, 그 다음에 고층, 또 백이 동에 고층 있어요. 이게 십사억. 어, 그 다음에 여기, 어, 백삼 동, 백삼 동이 지금 경매 물건 있는 동이죠. 백삼 동에 삼 층이 십일억 삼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삼 층이야 고층이야에 따라서. 삼 층이 십일억 삼천인데 고층은 십사억. 그럼 얼마예요? 예, 이억 오천, 이억 칠천 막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죠. 이억 이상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리고 백삼 동에 또 삼 층이 나와 있는데 이거 십삼억. 이거 뭐예요? 어, 왜 똑같은 삼 층인데 하나 십일억 삼천이고 하나 십삼억이지? 여기는 올 수리를 했겠죠. <laughs> 아니면은 십일억 삼천을 내놓으신 분이 급매로 내놓으셨던가. 급매 아니면 올수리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삼 층과 고층과는 차이가 많이 나는데 요 물건은 십오 층 중에서 중간 고층이다. 중간보다 조금 높은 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금액이 대략 그러면 십삼억 정도 선에서 왔다 갔다 하겠구나. 예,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임차 현황은 뭐 이땡땡, 예, 소유주가 살고 있고요. 체납액이 백팔십이라는데 요거는 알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알아봐야 돼요. 이게 더 많아졌을 확률이 더 많다. 저희가 체납액 얼마 전에 체납액, 어, 한 삼백 얼마 있는 데를 들어갔는데 아무도 안 사는 거예요. 예, 짐을 다 놓고 가셨어요. 그 관리실 말로는 야반도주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짐이 많아서 오 톤 트럭 세 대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명도 비용도 생각을 좀 하셔야 되고요. 체납액이 있다? 그러면 백팔십이 아니라 더 많겠구나 생각을 하시고 그런 비용을 다 감안해서 이 집의 낙찰가를 산정을 하셔야 됩니다. 자, 등기부 현황 보면 이천칠 년 사월에 소유권 이전하셨고 이천이십 년에 근저당권 처음 시작으로 해서 이제 전부 빚이니까, 어, 뭐 대부 쪽에도 있고 뭐 어쨌든 여기 뭐 그쵸?
저축은행에도 있고 뭐 어떤 재단에도 있고 등등 있네요. 권땡땡 요거는 이제 개인 오억 이런 거고요. 어쨌든 이런 빚하고는 상관없이 이 사람이 채권액이 얼마든지 간에 내가 물어줘야 될 돈은 없습니다. 그리고 소유주가 살고 있으니까 인수해야 될 뭐 세입자 임차 금액이나 이런 것도 없고요. 이제 그런 거 다 따져보고 들어가시면 돼요. 전입세대 이땡땡 여기 이제 소유하신 분이 살고 계시고, 지금 여기 강변 그대가 아파트인 경우에는요, 대략 이제, 이제 고, 중간층 이상 고층이니까 십삼억이구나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여러모로 따져봤을 때 이 십삼억에서 인수할 금액이 있었잖아요. 뭐예요? 관리비 얼마인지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저 정도로 집이 비어 있다면 물건만 있을 가능성도 있다. 예. 저희가 그랬었거든요. 아니면 사람이 있다면 잘 협의를 하면 된다. 그러나 최대한 뭐예요? 우리가 강제집행 들어갔을 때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의 금액을 다 계산해서 명도 비용을 산정하고 그 비용과 관리비를 제외한 금액을 두고 그 다음에 입찰가 산정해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는 아, 이 경매 물건은 이게 다 돼 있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면 뭐 리모델링이 돼 있다고 하더라도 아, 여긴 리모델링이 안 돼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들어가셔야 돼요. 왜 집을 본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걸 다 감안을 해서 아, 금액이 여기는 얼마 정도면 되겠다. 지금 최저가에서 얼마 이상만 좀 쓰면 되겠다. 요거 산정하시고 들어가시고, 혹시 아파트 이 하는 거에 명도는 되게 간, 이런 거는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직접 하셔도 되고, 그러나 시간이 없거나 조금 아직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곧, 어, 권리 분석부터 대출, 그 다음에 명도까지 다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키 바꿔서 넘겨드리거든요. 아, 그렇게 해서 한 삼 개월 정도 예상하시고 한번 입찰에 응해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상 희망복덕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